오늘은 조이 수족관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물고기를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 건데,
자, 소개해봐, 하나씩.
자, 이, 이 녀석은 제가 누르니까 도망가는데 이 녀석, 이 녀석 주황색에 이렇게 검은색 꼬리가 있는데 이 녀석은 플래티고요.
음, 좋았어.
이 녀석은 구피입니다.
음, 구피.
이, 이, 이 구피는, 이 구피, 이 녀석도 구피입니다.
레드 네온 구피입니다. 음, 맞아.
이 얼룩말무늬 진짜 빠른 애는 제브라다니, 제브라다니입니다.
어, 얼룩말무늬. 맞아요.
얘는 백온산입니다.
백운산은 여기 있죠. 백운산에서 산다고 해서 백운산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애는 뭐죠?
그리고
여기?
여기 램파이예요.
맞아요. 눈이 빛난다고 해서 램프아이입니다. 그리고 얘는 뭐죠? 요렇게 크게 파란색 빨간색 되어 있는 얘는 뭐죠?
아, 걔는 네오테트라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네온 테트라는 비슷하게 생겼는데 밑에가 다 빨간 얘는 뭐죠?
카니날입니다.
카디날 테트라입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는 이렇게 새우도 살고 있죠. 새우는 우리가 직접 잡았죠?
네.
강에서 잡아서 키우고. 그리고 새끼 물고기 있나요? 어디로 숨었나요?
새끼는 이 근처에 있는데 여, 여기
어, 여기 숨었네요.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 새끼 물고기들이 밑에 숨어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이렇게 토닥토닥 하면 먹인 줄 알고 먹, 먹는, 먹으려고 하는데, 자, 그런
수초 밑에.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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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 얘, 이 식물 이름 얘는 뭐죠?
불량옥점인데 왜 불량옥점을 가져왔냐면 어, 램파이가 여기 안을 다닌다고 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예. 예. 맞아요. 불의 옥잠에다가 램프아이가 알을 낳는다고 해서 가져왔어요. 그쵸?
네.
그리고 여기에는 또 뭐가 있죠?
이, 이렇게 자, 이 녀석도 아, 아까 얘는
음. 네온 테트라죠. 제 별명이 뭐죠? 큰 네온 테트라?
큰 논테트라 고등어 우리가 지어줬죠.
맞아요. 고등어죠? 맞아요. 우리가 지어줬어요.
왜냐면 고등어
그리고 구피가 종류가 많, 구피가 처음에는 몇 마리 안 됐는데 새끼를 많이 낳아가지고 이렇게 숫자가 많아졌어요. 그쵸?
변신 능력이 뛰어나요.
맞아요.
구피는.
번식 능력이 뛰어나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날까요?
아, 그리고 여기도 한, 한 이건 왜 구피똥입니다.
네, 여기 뭐 있어요? 네, 구피 똥이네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새우가 이렇게 또 새끼를 쳐가지고 또 새끼 새우들이 또 이렇게 막 있어요. 그쵸? 자, 다음 시간에 어, 여기 새우가 또 막 기어서 다니고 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인사합시다. 자, 네.
안녕하세요.